프로스트펑크 투 그래픽, 사운드. 이건 뭐 그냥 무난한 A 마이너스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엄청 뛰어난 건 아니고 약간의 최적화 이슈도 있고 프레임 drop이 좀 있어요. 게임성. 게임성은 이게 좀 난해합니다. 이 부분은 취향 오질 것 같아. 일단은 이게 어떤 쪽이냐, 이 시티 빌더의 요소가 one보다 더 큰데 어, 자원관리 요소는 어, 매우 줄었다. 시티 빌더가 뭡니까? 시티 빌더가 보통 이제 어떤 류의 게임이냐, 좀 매크로하게 심시티적으로 이제 자기가 이제 도시를 떵떵떵떵 만드는 이제 그런 느낌의 시티 빌더가 있고, 한정된 자원을 바탕으로 이제 어떻게든 이거 가지고 좀 어, 주섬주섬 뭔가 이 좀 구축해 나가는 요런 시티 빌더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프로스트펑크는 세계관상 한정된 자원으로 이제 좀 어, 쥐어짜는 방식의 그런 시티 빌더인데 자원관리가 없어. 그런 류의 게임이라기에는 자원관리적인 측면이 없어. 너무 부족해. 사실 석탄, 석유 이런 거는 이름만 바꾼 똑같은 연료야. 자원이 없음. 밥, 기본 자재, 그리고 이제 뭐 생필품. 이건데 이제 그냥 자재로 생필품 만드세요. 뭐 그냥 이거밖에 없음. 그래서 이게 뭐 자원관리 게임이라고 하기에는 좀 민망할 정도로 이 자원관리가 없어요. 그럼 이제 자원관리가 이제 보통 이제 서로 맞물려 가지고 이게 뭘로 뭘 만든 다음에 뭘로 뭘 만든 다음에 보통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죠? 보통 이제 일반적인 게임 봅시다. 철로 철괴를 만든 다음에 이걸 이제 재, 재련해 가지고 뭐, 뭐 톱니로 만든 다음에 또 이걸 가지고 뭐 만들고, 보통 이제 이런 게 이제 자원관리 게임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제 프로스트펑크는 이제 이런 요소는 없어요. 그러니까 자원관리 게임은 아니에요. 근데 이제 자원관리 게임이 또 어떤 유형이 있냐? 자원 종류는 별로 없어. 그런데 이걸 존나 쥐어짜야 돼. 최적화해야 돼. 이걸 극한으로 쥐어짜가지고 어떻게든 뭔가 해야 돼. 근데 또, 또 그런 게임도 아님. 자원이 굉장히 풍족해. 뭔가 자원관리적인 요소는 없다. 시티 빌더적인 요소는 있긴 있어요. 뭔가 인접 보너스 그런 게. 그게 또 커 보이진 않아. 그러면은 뭐야? 이 정치적인 요소가 있죠. 정치적인 요소는 굉장히 커요. 어, 제가 이제 엔딩 직전까지 해본 결과 시티 빌더보다는 어, 정치적인 요소가 더 큽니다. 문제는 이게 서로 상호작용하는 게임적인 요소가 아니라는 게 문제예요. 보통 이제 시티 빌더에서 자기가 심시티를 하면서 자원관리를 한다는 거는 이게 어느 정도 그 둘이 같이 신경 쓰는 그게 되거든요. 근데 내가 심시티를 하다가 정치판으로 갔다가 이러면은 뭔가 딱 분리된 느낌이랄까? 뭔가 집중을 할 수 없어. 정치에 집중을 할 수도 없고 이 심시티에 <laughs> 집중할 수도 없어. 뭔가 이게 좀 달라. <laughs> 너무 결이 달라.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막 좀 어지러워. 게임하는데 머리 아프. 내가 이거 공약 뭐 했더라? 이러면서 이것 때문에 뭘 연구해야 되더라? 이러면서 그래서 게임에 좀 집중을 어, 방해하는 요소인 것 같아요. 내 생각에는 이제 이 정치적인 요소가 결국에는 이거는 근데 어, 취향이야, 취향. 저는 근데 이 애들은 내가 그렇게 사료를 줬는데 적대적이라고? 너희들은 씨발 가라. 인류의 쓰레기들. 이런 요소는 그렇게 좋아하지 않습니다. 제 취향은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스토리. 스토리가 이제 이거는 약간 어, 익시온과 비슷한 불쾌감을 줍니다. 익시온은요, 그래픽 사운드는 S였습니다. 아주 개쩌는 그 뽕맛을 줄 것 같처럼 하더니 우주뽕 진짜 개저런 개지렸는데 악마 같은 새끼들.
달 터져 있는 장면 딱 뜰 때까지가 고점이었음 크크.
내가 막 생각 없이 진행해? 죽어. 딱 그런 느낌으로. 미래, 미래를 알지 못하면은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구조야. 물론 이제 뒤에 있는 내용을 모르고 내가 뭔가 했을 때 대부분의 게임들이 손해를 봅니다. 근데 이거는 어, 모르면은 준비 안 했어? 죽어? 요런 수준의 극단적인 것까지 가기 때문에, 물론 이게 최고 난이도라서 그런 걸 수도 있죠. 보통 최고 난이도는 이제 회차 플레이를 고려하고 만들기 때문에 그래서 좀 취향적인 측면이 있다. 저는 그래서 이제 어 이게 좀 더 맛있게 나왔으면은 어땠을까 하는 살짝 아쉬움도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이제 저는 음 이것도 에이 마이너스 주겠습니다. <laughs> 게임성이 나쁘진 않아요. 나쁘진 않은데 제작자가 뭘 얘기하는지는 알겠어요.
디엘씨가
근데 몇, 몇, 몇 가지 이제 좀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쫓겨날 때 일러스트 하나도 없이 문구 하나로 쫓겨내는 거 그것 좀 너무 성의 없다 생각해요. 그거는 좀 너무했고요. 뭐 일러스트 하나라도 어, 해주든지 그 발전기를 넣어버리든지. 원에는 그런 연출이 있었거든요.
푸펑일 재미가 백이라 친다면 푸펑이는 어느 정도라고 생각?
솔직히 재미는요, 프로스트펑크 시리즈는요, 뭐라고 해야지? 게임 자체의 재미가 애초에 높진 않은 게임이에요. 이 게임은 이제 약간 그겁니다. 분위기 게임. 혹한이 밀어붙일 때 그 막 어, 딱 화면이 막 쩍 하면서 얼어붙으면서 딱 그 버텨야 한다 딱 그 그 연출. 그 연출로 먹고 사는 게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또 오히려 게임이 더 재밌어지는 거고. 근데 투는 일단은 원보다 분위기가 안 살아. 아쉽습니다, 그게. 저는 차라리 이제 서로 분쟁이 생겼다가 뭔가 이제 진짜 존나 큰 거 온다 이러면서 이제 우리 단결 안 하면 뒤진다! 딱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좀 극적인 뭔가 그런 게 있었으면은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어요.
몰락했. 야, 이건 씨발 진짜 인간 혐오 걸리는 게임이네.
그 뭔가 이제 진짜로 큰 거 오니까 우리 어 지금 이럴 때가 아니다 이러면서 어? 난 그게 차라리 나았을 것 같은데 그냥 씨발 내 말 안 들어? 나 씨발 그냥 트롤 할게. 이게 좀 사실 이해가 안 가. 그게 좀 부족했어. 정치는 존나 불쾌해. 그러니까 S 드리겠습니다. 왜냐면 정치는 원래 불쾌하니까. 근데 시티 빌더적인 측면에서는 뭐 내가 테크 트리를 열어가지고 새로운 건물을 지었을 때 우와 이게 없어. 그냥 뭐 씨발 비슷비슷하네. 그냥 뭔가 뭐 내가 발전한다는 느낌이 없어. 그냥 뭐 밍밍해. 내가 최고 난이도로 해도 이 정도인데 낮은 난이도잖아? 자원이 남아 돌 거야 그냥? 제가 지도에서 오토마톤 주웠거든요. 근데 내 우리 기지에 오토마톤이 없어요.
자동 기계를 수리한다.
이러니까 연출적인 측면에서 아쉽다는 소리 나오는 거예요. one에서는 오토마톤 주워오면 오토마톤이 실제로 움직이고 있었다고. 뭐지 이거? 아, 이거 그건가? 그거 돌아다니는 기계? 아 그냥 천이백 노동력이구나. 근데 그래픽으로 보이냐 마냐가 중요해. 그냥 천이백 노동력이라는 숫자는 중요하지 않아. 이게 내 뉴 런던에서 움직이냐 그게 중요하지. 이 겉멋이 중요하다 이 말이야. one에서는 되게 멋졌거든. 근데 이게 two가 좀 아쉬운 거는 이 사람들이 막 있어요. 그 one에서는 딱 그 일할 시간 되면은 그 야가다 현장에서 그, 그 모닥불 근처에서 이제 막 어? 담배 피던 사람들이 어 하면서 막 움직, 어, 꼬물꼬물 움직이면서 이제 <clears throat> 아이씨 존나 춥네 이러면서 막 그 그 감성이 있다고. 어, 땡기면은 확대하면은 보이긴 해. 하지만 우리가 원하는, 우리가 원하는 건 이제 이런 감성이 아니잖아. 신기심은 딴 데서 먹으면 되지. 일단은 수리해봐. 신기심이 없어. 씨발 낭만이고 뭐고 그냥 뜯, 뜯어올걸. 어디 보이지도 않는 것 같은데 그거? 어토 그 걸어다니는 애?
없어. 어, 어, 없는데? 나오긴 함? 나오긴 함이랑 내가 여기 있다 하고 뽕 주는 거랑 다르지.
아니야, 화면 확대해보면
내가 숨겨놨는데 니들이 못 찾았어? 게임하는 사람 잘못이야 하면은 그게 연출을 맡은 사람이 할 만한 얘기는 아니지. 발전기 터지는 것도 없는 게 아쉽고 터지는 거 구경하려고 일부러 한 건데 참 사소한 디테일적인 측면에서 좀 놓친 게 많아서 너무 아쉬워요. 그게 원래 그런 게임이면은 아쉬울 것도 없어.
때 코코라고 티버트.
근데 one에서 이렇게 연출을 했던 게임이 투에서 그걸 안 해주니까 뭔가 존나 아쉬운 거지. 아니 그리고 씨발 어? 야당 여당 정치는 야당 여당이 기본이지. 내 세력은 하나도 없고 나는 뭘로 그 자리까지 올라간 거야? 존나 어이없음 진짜로. 나는 뭔데 그 자리까지 올라간 건데? 바지 사장이었어? 나는 마지막에 큰 거 오는 줄 알았는데 그냥 씨발 정치 내전이라니. 나는 사람끼리 싸우는 거 보고 싶은 게 아니라 자연과 싸우고 싶다고.
그거 기술 연구할 때 착실하게 한쪽만 고르면 이라 반군 조직들.
결국에는 이제 뭘 원하냐의 차이지. 난 인간끼리 힘을 합쳐가지고 자연과 대항하는 거 원했건만 지들끼리 존나 싸우고.
아직 쿠데타 벌이던 새끼들 생각해보면 되는 것 같.
제가 지금 이렇게 투덜거리고 있지만 점수 보십시오. A 마이너스 A 마이너스. 기대감이 높으니까 그런 거지. S를 기대했는데 이제 A 마이너스 나오니까 투덜거리는 거야. 그 푸펑 원을 딱 처음 했을 때 한여름에 해도 뭔가 씨발 내가 막 추워지는 것 같은 그 화면이 막 쫙 갈라지면서 어? 나는 그걸 기대했다고. 어, 내가 뒤질 것 같아 이러면서 막 어? 근데 이거는 그냥 씨발 열받, 뭐 오히려 뜨거워짐. 내가 하도 열받아가지고 이 족간 새끼들 때문에 어?
그 시인의 화목한 가족과 함께하더라도 서로 정치질을 할 것 같은 그 여운정 치지를 드렸습니다.
오히려 열이 올라. 추워지는 게 아니라.